안녕하십니까. 팀 인시큐에서 발표를 맡게 된 발표자 양하연입니다. 네, 저희 팀이 개발한 비건 소통 플랫폼 비건데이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팀 소개, 작품 개요, 출품작 소개, 기대 효과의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인하공업 전문대학 컴퓨터 정보공학부 학생들로 이루어진 팀으로 각각 backend와 frontend를 담당하였습니다. 먼저 아이디어 배경입니다. 여러분은 일상생활에서 비건을 실천하시나요? 이천이십이 년 환경 문제에 대한 심각성, 건강관리 등의 이유로 비건이라는 키워드가 트렌드로 급부상 중입니다. 마켓컬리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대비 이천이십이 년 비건 제품의 판매량이 약 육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도 비건을 타겟팅한 제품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올리브영과 같은 드럭스토어를 자주 방문하시나요? 여러분이 직접 드럭스토어에 가시면 비건을 내세운 제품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느끼셨을 텐데요. 씨제이 올리브영은 개인의 가치를 소비에 반영하는 트렌드에 발맞춰 비건 뷰티 제품을 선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공식 온라인 페이지에 비건웨어 브랜드를 신설하고 강남, 명동 등에 위치한 올리브영 플래그십 스토어에 비건 뷰티존을 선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저희 팀이 개발하기에 앞서서 직접 비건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비건 정보 공유를 위한 방법으로 트위터, 네이버 카페 등의 답변이 가장 많았고, 비건 음식의 유무 확인은 성분표를 확인하거나 기존의 앱을 통해 검색한다는 답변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비건을 실천하는 방법에는 비건 음식, 동물 실험을 거치지 않은 화장품, 슬로우 패션을 이용한다는 답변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여러 사이트에 존재하여 검색에 불편함을 초래하고 오래된 정보로 인해 정확한 정보 확인이 어려우며 제품 구매 시 비건 제품만 판매하는 사이트가 필요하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빠르게 성장하는 비거니즘 트렌드에 비해 아직 아이티 시장의 구축이 미약하다는 것을 느껴 비건 통합 플랫폼 비건데이의 개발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비건데이의 개발 환경과 주요 기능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frontend와 backend로 나누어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Frontend에선 에이치티엠엘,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에스와 같은 웹 개발 언어를 사용하였고, 안드로이드 및 아이오에스 개발이 가능한 cross platform인 React Native를 채택하여 코드의 재사용률을 극대화하였습니다. Backend에선 개발 언어로 자바와 디비 관리 시스템으로 마이에스큐엘을 채택하였고, 스프링 프레임워크 기반의 스프링 부트를 사용하여 내장형 서버를 기반으로 보다 빠른 개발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비건데이의 주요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오어스 이 점 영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구글 계정을 가진 누구나 소셜 로그인이 가능하며 복잡한 회원가입 방식을 단축하고자 하였습니다. 등록된 사용자만이 글쓰기가 가능하며 회원이 아닐 경우 읽기 권한만을 가지게 됩니다. 회원 정보는 암호화되어 디비에 저장됩니다. 그 다음으로 정보 공유 커뮤니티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비건 정보를 쉽게 공유할 수 있으며 게시글을 등록하고 댓글을 통해 게시글에 대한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 또한 조회수를 기준으로 인기 게시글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지 파일 업로드 시 발생할 수 있는 취약점을 방지하기 위해 화이트리스트 방식으로 확장자를 제한하여 업로드 파일명 및 저장 경로를 외부에서 알 수 없도록 변경해 저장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씨알 성분 분석 기능입니다. 애플리케이션에 내장된 카메라로 성분 분석표 촬영 시 해당 식품의 비건 여부를 판단합니다. 동물성 성분이 없을 경우 비건 식품임을 사용자에게 알립니다. 이 기능을 통해 성분 분석표를 하나하나 읽어보거나 식품을 인터넷에 검색하는 시간을 줄이고자 하였습니다. 해당 기능은 네이버 클로바 오씨알을 활용하여 인식된 텍스트가 서버에 넘겨진 후 해당 식품의 동물성, 동물성 성분이 있는지를 진단하여 사용자에게 보여줍니다. 그 다음으로 비건 제품 몰입니다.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확인하실 수 있는 비건 제품 쇼핑 기능입니다. 네이버 검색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네이버 쇼핑으로 바로 이동 후 상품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비건 지도 기능입니다. 식당, 카페뿐만 아니라 zero waste shop 등 비거니즘을 실천할 수 있는 장소를 마커로 표시하였습니다. 해당 장소의 정보, 주소, 메뉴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로 기존 비건 플랫폼의 정보 관리 문제를 개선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당일 현장 미션으로 주어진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미션으로는 사용자의 액션에 따라 관리자에게 실시간 알람이 오는 기능과 버튼을 추가하여 현재 화면에 지정된 이메일로 발송되는 기능 두 가지가 주어졌습니다. 관리자를 위한 알림 기능을 적용하여 사용자가 작성한 커뮤니티 글을 텔레그램 메시지를 통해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의 빠른 게시물 관리로 오직 비건만을 위한 플랫폼으로의 성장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캡처 공유 기능입니다. 화면 전송 버튼을 통해 자신이 보고 있는 페이지의 이미지를 메일로 전송받을 수 있습니다. 지메일 서버에 대한 정보를 외부에 저장하여 취약점을 방지했고 화이트리스트 방식으로 확장자를 제한하여 캡처 파일 저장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공통 보안 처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소프트웨어 점검 도구인 SpotBugs를 이용하여 보안 약점을 최소화하고자 하였습니다. 파라미터 binding을 지원하는 Spring Data 제이피에이를 사용하여 에스큐엘 injection을 방지했습니다. 또한 디비, 에이피아이, 키값과 같은 중요 정보는 외부에 위치시켜 해킹 위험성을 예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건데이의 향후 기대 효과입니다. 크게 비건의 어려움 해소, 비거니즘 커뮤니티 활성화, 비건 시장의 경제 발전을 기대 효과로 뽑았습니다. 먼저 비건데이를 통해 비건으로서 겪는 어려움을 해소하여 향상된 비거니즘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하나로 통합된 비거니즘 커뮤니티로 비건 정보 공유 및 모임을 통해 비거니즘 커뮤니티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늘어나는 수요에 따라 비건 시장 경제가 발전하고 비건이나, 비건이라는 키워드가 하나의 경제적 요인으로 더욱 급부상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